서울의 한 대형 스튜디오. 새벽부터 분주히 움직이는 촬영장 한쪽에서 익숙한 얼굴이 조용히 대본을 넘기고 있었다. 그러나 그 표정은 우리가 무대 위에서 보던 트로트 황태자의 모습이 아니었다. 화려한 무대 조명 대신 차가운 카메라 렌즈 앞에 선 김용빈의 눈빛은 훨씬 깊고 날카로웠다. 가요계에서 이미 정상에 오른 그가 이제는 tvN 하반기 최대 기대작 황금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으로 배우 인생의 첫 걸음을 내딛는다. 이 소식이 전해진 순간 업계는 일제히 술렁였다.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드라마에 출연하는 수준이 아니라 회당 출연료가 8천만 원을 넘겼다는 사실이 공개됐기 때문이다. 이는 웬만한 중견 배우도 쉽게 도달하지 못하는 금액이며 신인 배우로서는 거의 전례가 없는 수준이다. 제작진은 이 파격적인 대우를 위험한 투자가 아니라 확신 있는 선택이라고 표현했다. 김용빈의 캐스팅이 발표되기 전 PD는 비공개로 진행된 대본 리딩 자리에서 이미 마음을 굳혔다고 한다. 당시 현장에 있던 한 스태프는 처음에는 가수 출신이니 발성은 좋겠지만 연기는 어색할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첫 장면을 읽는 순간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특히 절정 장면에서 목소리가 살짝 떨리며 눈물이 맺히는데 카메라 뒤에 있던 우리까지 숨을 멈추었습니다. 그건 기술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 연기였습니다. 라고 회상했다. 김용빈이 연기자로 변신하는 과정은 결코 즉흥적인 결정이 아니었다. 이미 1년 전부터 그는 비밀리에 연기 트레이닝을 받아왔다. 무대에서 사용하는 발성을 카메라에 맞게 조정하고 감정을 눈빛과 표정으로만 전달하는 훈련에 매달렸다. 하루 4시간 이상 연습하며 대본을 수십 번 읽고 거울 앞에서 표정을 바꿔가며 몰입도를 높였다. 주변에서는 왜 굳이 배우까지 하려 하느냐는 우려도 있었지만 그는 오히려 그 질문에 힘을 얻었다고 한다. 안 될 곳이라고 말하면 저는 그걸 꼭 해내고 싶어집니다. 이번 드라마는 제게 새로운 무대이자 제 가능성을 증명할 기회입니다. 라고 그는 말했다. 촬영 전날 제작진은 일부러 김용빈의 감정 연기를 시험해보는 장면부터 찍었다. 긴 대사와 함께 복합적인 감정을 표현해야 하는 장면이었는데 그는 단 한 번의 리허설만으로 카메라를 멈추게 만들었다. 감독은 컷을 외친 뒤 잠시 침묵하다가 이건 편집할 게 없다 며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다. 현장에 있던 조명 감독도 노래할 때보다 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 고 귀뜸했다.
8천만 원이라는 액수는 단순한 출연료가 아니다. 제작사 관계자는 김용빈은 이미 전국적으로 탄탄한 팬덤을 확보한 가수입니다. 팬들이 드라마를 본다면 시청률과 화제성이 동시에 보장됩니다. 게다가 그는 진짜 연기를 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건 도박이 아니라 계산된 승부입니다. 라고 설명했다. 방송 평론가들도 팬덤과 연기력을 동시에 갖춘 인물은 드물다. 이번 캐스팅은 제작사 입장에서 최상의 카드라고 평가했다. 팬덤의 반응은 이미 폭발적이다. 국내 팬들은 촬영 현장에 커피차와 간식차를 보내고 있으며 첫 방송 당일에는 서울 주요 전광판에 김용빈 응원 광고를 띄울 예정이다. 해외 팬들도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과 동남아 팬 페이지에서는 드라마 소식을 번역해 공유하며 방영 일정에 맞춰 실시간 스트리밍 응원 이벤트를 준비 중이다. SNS에서는 무대 위의 김용빈도 좋지만 드라마 속 김용빈은 또 다른 매력일 것이라는 기대 섞인 글이 줄을 잇고 있다. 김용빈은 이번 도전을 단순한 커리어 확장이 아니라 스스로를 완전히 재창조하는 과정이라고 정의했다. 무대에서는 관객과 노래로 호흡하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눈빛 하나로 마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건 전혀 다른 세계입니다. 하지만 저는 새로운 세계에 뛰어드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는 그의 말에는 확신이 묻어 있었다. 제작진 역시 그의 변화에 주목하고 있다. 트로트 무대에서 다져진 감정 전달력이 카메라 앞에서도 그대로 발휘되고 있습니다. 이건 기술로만 되는 게 아니라 삶에서 우러난 경험이 뒷받침되어야 가능한 연기입니다. 라고 PD는 말했다. 방송가와 광고계도 그의 가능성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드라마 방영 전부터 패션, 화장품, 음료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모델 제안이 잇따르고 있다. 한 광고 기획자는 김용빈은 가수 시절 쌓은 이미지가 워낙 긍정적이라 드라마로 성공하면 광고 효과가 2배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실제로 제작 발표 이후 황금 드라마 공식 SNS 팔로워 수는 하루 만에 50만 명이 늘었고 해외 팬 계정도 급격히 증가했다. 촬영 막바지에 접어든 요즘 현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동료 배우들은 김용빈 덕분에 현장 분위기가 활기차다 고입을 모은다. 그는 촬영이 끝난 뒤에도 남아 다른 배우들의 장면을 지켜보며 저 장면은 이렇게 하면 더 좋겠다는 피드백을 스스로에게 메모한다고 한다. 드라마 첫 방송을 앞두고 김용빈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저를 믿고 이 자리에 세워주신 모든 분들께 부끄럽지 않게 연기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대에서 저를 사랑해주셨듯 혼관 속에서도 저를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트로트 무대에서 노래하던 그때처럼 반짝였지만 그 안에는 새로운 도전에 대한 불타는 열망이 함께 담겨 있었다. 트로트 황태자에서 드라마 주인공으로 김용빈의 인생 2막은 이제 막 시작됐다. 황금 드라마 다 그를 어디까지 끌어올릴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무대 위에서든 카메라 앞에서든 그는 늘 주인공이었다. 그리고 이번에는 황금빛 스포트라이트가 그의 새로운 시대를 비추고 있다.